너무 오고 싶었어요. 경북전문대학교 군사학과에 지원도 하고 이렇게 합격해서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 너무 축하드리고, 합격됐을 때, 대학교 합격됐을 때 저는 제일 기뻤거든요. 저는 이제 경호과를 나왔는데, 저는 이제 장교로 해서 그 시험을 봤는데, 그때 합격했을 때 동기들이 지원했는데 저만 됐어요. 학사 학위를 받고 그러고 나서 이제 특전사 생활을 10년 동안 했는데, 군대를 가보니까 제가 느꼈던 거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할 일이 너무 많다. 너무 많은 기준이 가서 내가 이제 다 뛰고 이제 총만 쏘고 라이플만 타고 체력으로만 내가 잘하면 되겠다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수업도 같이 어우러서 들어야 더 친해지는데 지금 너무 잘 된 것 같고, 여러분들은 그 혜택을 받을 수, 와, 이거는 너무 큰 베네핏인 것 같아요. 제가 강철부대에서 맨날 얘기하잖아요. 강력한 베네핏 막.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진짜 강력한 베네핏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항상 건강 잘 챙기고 체력 단련 열심히 하고 복장 멋있게 입고 당당하게 교정을 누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만나서 너무 반가웠고, 또 다음에 만날 때는 조금 더 친하게 저한테 인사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더 가까이 다가갈게요. 알겠죠? 네. 고맙습니다.
엄청 잘생기셨고요, 일단. 그리고 이제 실물 엄청 똑같고 되게 좋은 말씀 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철부대 마스터이자 군사학과 초빙교수 최영재입니다. 경북전문대 재학생 여러분들 모두 여러분들 학교에서 정말 강력한 베네핏을 모두 얻으시고 여러분들이 뜻하는 도전과 열정을 마음껏 펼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건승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화이팅!
완전 미남이세요. 그냥 너무 잘생기셨고 TV랑 진짜 눈물 날 정도로 잘.